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order, sequence, 순서, 배열 이렇게 되는 두 편인데요. 그 차이가 어떤 것이 있는지 오늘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안에 형제들이 3명 있다. 나이 순서대로 앉아본 적 있습니까? 오늘 내용에서 어떠한 단어를 쓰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order, 규칙이라든가 어떤 시스템이 있는데요. 거기서 특정 패턴이 발생합니다. 그러한 패턴을 이용해서요. 사물의 배열, 위계질서, 규칙, 우선순위 이런 것에 기초해서 체계적으로 배열을 하는 개념이죠. 보통 시간 순서, 나이 순서, 알파벳 순서 이런 것을 이야기할 때 쓸 수 있고요. 의도적으로 또한 체계적으로 배열한다란 그러한 느낌이 전달됩니다. 동사로도 쓸 수 있고요. 명사로 주로 쓰이겠죠. 그럼 sequence는요. 어떠한 특정한 순서가 있는데요. A가 오고 B 오고 C 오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어진다는 그런 느낌이 전달됩니다. 어떤 체계라든가 위계질서 이런 것에 따른 순서와는 좀 거리가 멉니다. 시간 혹은 공간적으로 상호 연결된 것들이 이어지는 개념이죠. 연결이라는 것, 연결 요소에 중점을 두는 표현이 되겠고요. 쭉 이어지면서 흐름이 생기죠. 그 흐름이 강조됩니다. 동사로 쓰이고요. 명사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나니까 느낌이 좀 다르죠. 네, 다른 느낌입니다. 똑같은 표현이 아닌 거죠. 이러한 내용을 중점을 두시면서 국어로 번역은 똑같지만 영어적 느낌 살리면서 다음 문장을 확인해 보시죠. The story will be told in chronological order. 어떠한 순서로 이야기는 전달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Chronological이 뭐죠? 보통 chronos가 시간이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시간 순서로 할 때 in 그 다음에 관사 없습니다. Chronological order 이렇게 표현하죠. Would you put the information in alphabetical order? 그 정보를 알파벳 순서로 정리해 주실래요? 놓아 주실래요? 이러한 내용이죠. In order 역시 동일한데요. Alphabetical, 알파벳의 이러한 형용사죠. 알파벳 순서로. 시간 순서나 알파벳 순서에서는 위계질서라는 느낌은 없지만 여기다 sequence는 의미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연결 요소라는 것에 중점을 둔 내용이 sequence이기 때문에 order와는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 My kids sit in order of age from the left. 왼쪽으로부터 나이 순서대로 나의 아이들이 앉아있다 이거죠. In order of age 이런 식으로 in age order 해도 되지만 in order of age 더 자연스럽게 들리거든요. 연령 순서대로, 나이 순서대로. 그러면 그 연령에 따른 위계질서가 발생할 수 있겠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 말이죠. 연령 순서로 앉아 있었는데 왼쪽으로부터 from the left 이렇게 표현되죠. 그리고 조금 주의하실 게 있는데요. In order of 연령 하면 연령 순서인데 in the order of 한 다음에 숫자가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the가 붙고 숫자가 오면 approximately 대략 어떻다란 느낌으로 해서 관사에 따라 의미가 조금 달라집니다. 그러한 부분 주의해 주시고요. 물론 원어민들은 문맥 속에서 파악을 할 수 있겠지만 이러한 오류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in the order of 그 다음에 숫자는 북미식에서 좀 많이 쓰는 영어 구조입니다. I sat there in the dark, trying to recall the sequence of the speech. 나는 어둠 속에서 앉아 있었다 이거죠. 그러면서 뭐 하려고 했냐? Recall, 떠올리는 거죠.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 부분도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무엇을 떠올리느냐? 그 연설의 순서. 아마도 연설을 쭉 할 때 앞에 부분에선 어떤 말을 하고 중간 부분에서 어떤 말을 하고 끝에 부분에서 어떤 말을 한다. 이러한 일련의 순서가 있죠. 그 순서를 기억하려고 하면서 앉아 있었다. 연사인데 혹은 연사가 아니라 하더라도 그냥 나가서 말을 해야 되는데 그 순서를 미리 기억하려고 한다라는 느낌이 전달됩니다. 그리고 그 순서 사이의 어떤 위계질서 당연히 없죠. 하지만 이어지는 연결 요소는 강조가 되겠죠. I couldn't remember the sequence of events that had led me to this point. 나는 쭉 일련에 일어난 사건들을 기억할 수가 없었다 이거죠. 그런데 이 시점으로 나를 이끈 지경이죠. 내가 이 지경까지 오게 된 안 좋은 상황이라면요. 또는 내가 이 상황에 이르게 된 중립적으로 표현한다면 그렇게 되는데요. 그러한 사건들이 여러 개가 있었죠. 그리고 그 사건들이 쭉 이어지는 그 연결, 배열 이런 쪽에 중점을 두는데요. 그것을 기억할 수가 없었다. 기억이 안 된다 이거죠. 기억을 할 수 없으니 어떤 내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르겠지만 좌관 사건이 쭉 이어진다는 연결 요소에 중점을 두는 거죠. 그리고 뒤에 had led는 뭡니까? 흔히 과거 분사다라고 정의하고 끝납니다. 그럼 과거 분사가 어떤 의미인지 원어민이 알아듣습니까? 못 알아듣죠. 그러니까 이럴 땐 앞에 couldn't가 있습니다. 과거죠. 그리고 그거보다 더 빠른 과거다라는 것을 분명히 나타낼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had pp가 되겠습니다. We can sequence human DNA. 우리는 인간의 DNA의 서열을 배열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DNA에 보면 여러 가지 그 내용들이 있죠. 그것을 쭉 일련의 순서로 배열한다라는 느낌이고요. 그것의 동사가 sequence입니다. DNA의 여러 내용들을 서열을 정하는데 거기다가 위계질서 이런 거 없죠. 그냥 연결되는 느낌으로서 전달하는 거죠. 그럴 때 sequence 이런 표현을 쓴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order, sequence 같은 표현인 줄 알았는데 국어상 번역만 동일할 뿐 영어적 느낌은 다릅니다. 이러한 내용 다시 한번 반복을 해주시고요. 여러분의 어휘로 확실히 굳혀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seek, S-E-E-K인데요. 이 내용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도 한번 언급했는데 그 다음에 엉뚱한 내용을 했네요. 다음 시간에 seek를 통해서 여러 가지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